여러분 안녕하세요. 테일러 찰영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아이템은 말라리우스 트위드 자켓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처럼 추운 겨울에 외투식으로 좀 두툼한 자켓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러분들이 트위드라고 하는 원단에 대한 어떤 선택, 취향 그런 부분을 제가 옆에 있는 자켓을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트위드 자켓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옆에 있는 자켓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 매장을 약 5년 전에 코로나 때 방문하셔서 이제 정장을 구매하셨던 고객님께서 잊지 않고 5년 뒤에 저희 매장을 또 이렇게 찾아주셨는데요. 방문하게 된 계기는 그 백화점에서 쇼핑을 주로 하시는 분인데 여러 가지 옷들을 많이 경험해보고 입어봐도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추천드리는 옷이 가장 매력적이고 잘 맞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기성복은 사실 체형이 정말 퍼펙트하게 잘 맞으면 가장 좋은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게 조금 부족하거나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맞춤으로 제작하는 옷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고객님께서 잊지 않고 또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이렇게 또 자켓과 바지 이렇게 함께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모든 자켓 원단과 바지 또한 제가 모두 다 추천을 드렸고요. 지금부터 원단과 디자인 그리고 디자인을 제작하면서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패션적으로도 접근하는 방식과 그리고 맞춤으로 진행을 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판단해 보시면서 한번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옆에 있는 자켓의 원단부터 설명을 드릴 건데요. 보통 이제 겨울에는 여러분들 울 자켓 그리고 뭐 플란넬 자켓, 트위드 자켓, 모든 이런 겨울 두툼한 자켓들은 소재는 일단 울 100% 원단으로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좀 저렴한 소재의 겨울 원단에서 선택되는 그런 원단들은 대부분 합성 섬유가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런 원단들은 보풀, 필링이 생기기 때문에 옷을 진짜 고급스럽게 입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원단 자체가 좀 부드러움보다는 좀 거칠고 러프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겨울 소재의 자켓을 선택할 때는 무조건 울 100% 천연 소재로 된 원단을 선택하셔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 친구 영국 말라리우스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원단 포지션에서는 지금 이렇게 두 가지로 말라리우스 원단이 나눠지는데, 하나는 이제 자켓을 제작하기 위한 이제 조금 더 중량이 가벼운 자켓팅 원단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베일리 컬렉션이라고 해서 자켓이나 코트를 만들 수가 있지만 중량 자체가 500에서 700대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700대, 600대 정도 원단은 자켓을 만들어서 입기는 굉장히 투박하기 때문에 보통 여러분들 겨울 원단 선택할 때 지금 보신 것처럼 330에서 480대 정도, 그러니까 500이 안 넘기는 정도가 딱 적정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서도 포지션을 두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옆에 있는 친구는 지금 보이시면 요 컬렉션으로 완성이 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간단하게 여러분들 팁 하나 더 드리면, 그 트위드라고 하는 원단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만한 해리스 트위드라고 하는 원단이 있고, 뭐 말라리우스 또 다른 트위드 원단이 또 있지만, 지금 제가 해리스 트위드를 기반으로 해서 이 친구를 소개를 해드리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원단의 제직 방식을 해리스 트위드와는 조금 다르게 기계로 짠 원단이기 때문에 약간의 거친 느낌은 있지만 해리스 트위드 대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해리스 트위드라는 브랜드의 특징을 잘 판단하지 않고서 트위드를 선택을 하실 때는 해리스 트위드가 생각보다 너무 거칠어서 좀 고급스럽지 못하다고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이게 왜냐면 의상이라는 게 아무래도 이제 고급 의류들은 대부분 좀 굉장히 부드럽고 가볍고 소프트한 게 많은데 해리스 트위드는 원단이 꽤나 거칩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원단을 저희 매장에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이제 자켓인데, 지금 보시면은 영상에서는 판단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원단이 생각보다 굉장히 거칩니다. 그래서 그런지 보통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서 트위드 원단을 선택할 때 저는 이제 고객을 보고 좀 더 컨트리한 느낌이나 약간 빈티지한 무드를 더 선호한다면 해리스 트위드를 추천드리고, 반대로 좀 더 깔끔한 무드를 원하신다면 말라리우스나 문을 추천드리는데요. 그렇게 선택이 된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디자인에 대한 부분 한번 설명 드려볼 건데, 일단 여러분들 연령대는 50대 고객님이시고 사업을 하시는 사업자 대표님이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옷을 좀 깔끔하게 입으셔야 되는 자리가 많은데, 조금 패션에 의해서 약간 센스 있어 보이는 걸 좀 더 원하셔서 저는 그럼 슈팅으로 자켓과 바지를 한 벌로 입으시는 것보단 칼라적인 감각으로 조금 더 사람의 어떤 센스를 좀 보여줄 수 있게끔 코디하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해서 separate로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지금 위에 있는 자켓은 고객님의 피부톤을 따라서 선택이 된 자켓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저 같은 옷을 주로 다양하게 입는 사람들이야 다양한 체크와 다양한 컬러를 사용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대중들은 기본 컬러가 가장 모던하게 편하게 입기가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이 컬러 같은 경우는 그레이 바탕에 네이비 컬러와 블랙의 houndstooth 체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컬러는 컬러 조합이 내가 평소에 가지고 있는 그냥 집에 있는 옷장을 딱 열었을 때 가지고 있는 바지들과 그냥 편하게 입어도 될 만큼 컬러의 조합이 좋기 때문에 추천을 드렸고요. 피부톤의 고객님의 어떤 컬러적인 배색은 고객님이 피부톤이 조금 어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컬러 자체가 주는 어떤 선명함을 고객님께 좀 보여주기 위해서 드레스 셔츠를 입으실 때 조금 더 밝게 표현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느낌처럼 네이비 계열의 연출에도 굉장히 좋은 배색이 될 거고, 고객님께서 혹시나 이 자켓을 데님이라든지 뭔가 면바지를 입더라도 굉장히 소화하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렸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깨가 사람의 신체를 볼 때 두상과 목둘레 그리고 어깨 사이즈가 상당히 중요한데, 어깨는 좁은데 목이 두꺼운 분들이 있으실 수 있고 목은 얇은데 어깨가 꽤나 넓으신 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깨 사이즈와 라펠 사이즈로 조금 더 어깨가 넓어 보이거나 목이 얇아 보이는 분들한테 뭔가 좀 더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게 라펠의 간격과 어깨 사이즈인데, 우리 고객님 같은 경우는 어깨 자체도 하견형 어깨에다가 어깨가 조금 좁게 보여지는 차이라서 어깨를 조금 더 사이즈를 여유를 두고 패드를 더해서 좀 더 이 어깨의 느낌을 보강을 했고, 그리고 어깨 끝부분은 이제 숄더 자체를 내추럴 숄더로 간단한 부자재만 넣어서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자연스러운 어깨 형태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라펠 같은 경우는 notched 라펠을 선택을 해서 간격은 8.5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단추 형태는 two button 기본으로 해드렸고요. 그리고 가슴 포켓 같은 경우는 라바르카 포켓을 넣고 제가 handkerchief를 넣어서 조금 더 세련된 감각을 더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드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디자인은 뭐 특별한 건 없고, 저희 옷의 특징은 라펠의 볼륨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고급스러운 자켓을 찾고 계시다면 저희 로맨티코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자켓을 제가 어떻게 연출을 했는지 바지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칼라를 이렇게 제가 추천을 드린 겁니다. 영상에서 표현이 잘 될지 모르겠는데 보시면은 고객님께 네이비 팬츠와 이렇게 트위드 자켓을 추천드린 겁니다. 지금 그냥 눈으로만 보셔도 칼라 조합이 굉장히 좋죠. 색을 조합을 할 때 이렇게 포인트를 갖는 겁니다. 자켓을 선택할 때 자켓에 섞여져 있는, 들어가 있는 칼라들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바지로 넣어주시거나 저처럼 구두를 이런 식으로 연출만 해주셔도 연출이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네이비 배색은 칼라를 사용하기가 너무나 좋다라는 점 여러분들 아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바지 또한 울 100% 원단의 플란넬로 제작된 소재를 선택함으로써 소재에 대한 이질감을 최소화시켜드리고 겨울에 보다 따뜻하고 감각적으로 입으실 수 있게 추천드린 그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의 자켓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다양하고 화려한 옷들도 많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연령대에 맞는 코디, 그리고 그 TPO라고 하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남이 입어서 이쁜 옷을 찾는 것보단 내가 내 실생활에서 내가 어떤 옷을 입었을 때 사용도도 좋고 내가 어떤 게 더 편할까 라는 점을 포인트를 두고, 자켓을 하나를 하시더라도 한 시즌만 입을 게 아니라 오래 입으실 걸 고려해서 좋은 옷을 구매하신 다음에 진짜 평생 그냥 뽕을 뽑고 입으실 수 있는 자켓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춤은 기다림의 미학이라고도 하지만 사실 저는 맞춤이라는 건 패션 쪽으로 더 여러분들께 좀 더 포인트를 드리고 싶거든요. 대부분의 맞춤 정장은 체형에 맞는 옷이라는 이야기가 많은데 사실 거기서 끝나면 되게 세련돼 보이지가 않습니다. 뭔가 좀 더 적이지도 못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맞춤 정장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할 때 단순히 이제 결혼 예복으로 많이 찾기도 하지만 평상시에 입는 데일리 복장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기에도 맞춤이라는 포지션이 굉장히 좋을 수 있거든요. 맞춤으로 시작되는 어떤 tailoring을 이용한 패셔너블한 그런 의상들 꼭 한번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제가 1월달 들어와서 영상 정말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찍어서 인사를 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 더 꾸준하게 잘 보여드리고 뭔가 저의 일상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많이 넣어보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유튜브를 함에 있어서 그냥 옷만 얘기하는 것도 재밌지만 좀 저의 찰리라고 하는 사람이 살아가는 과정도 좀 기록하고 싶어서 앞으로는 그런 컨텐츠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항상 2026년도 건강하고 낭만스러운 하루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모든 과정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